서면 서밋에서 우연히 만난 지인의 지인한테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. 만난 지 1분밖에 안 됐어요.
반갑습니다.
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 자, 지금 어디 살고 계세요?
<laughs> 반갑습니다. 네. 아, 지금은 사상구 엄궁동에 살고 있습니다.
왜 거기 그 동네 사세요?
아, 어릴 때부터 이제 네, 부모님 집을 사실 또 물려받아서 살고 있는데 지금 또 빨리 이 동네를 떠나고 싶은.
오, 그럼 결혼은 하셨어요?
네, 네, 결혼했습니다.
결혼하고 어머니랑 같이 사시는 거예요?
아닙니다.
그냥 같은 동네 사상.
<laughs> 네, 네, 사상.
그러면 이제 어느 동네로 이사 가고 싶으세요?
사실 꿈이랑 이상은 뭐 수영, 남천, 뭐 대연동으로 좀 가고 싶은데, 네,
네, 지금 이제 사상에 이제 다음 이사는 생각하신 건 없는 거네요.
어, 이거 말해도 되나요?
편하게 얘기하세요.
지금 내년 초에 입주인 네, 두산위브더제니스오션시티 우암동에 입주 예정자로 있습니다. 네.
이제 글로 이사를 가시네요. 그러면 이제 제가 연락 계속 할 테니까 나중에 집 보러 가도 되죠.
네네. 네네. <laughs> 아, 네.
언박싱 하러 가도 되죠.
아, 네네.
감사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거는 왜 사셨어요?
아, 저는 최종 목적지는 광대뷰가 목적지지만, 네, 이제는 북항 쪽으로 일단 최대한 가보자. 네, 저는 일단 꿈은 바다뷰를 보고 사는 게 꿈이라서 이거를 단계별로 네, 조금 부동산 계획을 세우고 조금씩 올라가자 이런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.
몇 동 사셨어요?